거리낌 없이 시원하게 던지기 위해서는 왼쪽 팔꿈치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지.
음,
만약에 공을 치는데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당겨지게 되면, 즉 몸의 범위를 빠르게 벗어나면서 당기는 느낌이 나게 되면 어떻게? 치킨윙이 일어나면서 보기에도 시원하게 던지기가 힘들잖아.
음,
그런데 이 왼쪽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몸 안으로 잘 들어오면서 그렇게 되면 매끄럽게 이렇게 던져줄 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이 왼쪽 팔꿈치의 위치는 왼쪽 골반이 결정한다고 봐도 되는 거야.
음.
정말 중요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지.
오, 그래?
왜 그럴까? 한번 보여줄게.
모르지.
지금 이 위치에 왼쪽 팔꿈치가 있어요.
네.
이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왼쪽 팔꿈치는 어떤 느낌이지?
몸에서 나갔어요. 혼자.
나가서 치킨윙이 될 것 같은 느낌이지.
음, 음.
왼쪽 골반이 회전을 잘 못하고 있어요.
음, 네.
그렇게 되면 왼쪽 팔꿈치는 벌어진 치킨윙이 일어나는 왼쪽 팔꿈치가 되는 거지만, 이 상태에서 왼쪽 힙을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이 팔꿈치는 몸의 범위 안으로 들어오면서 모여있는 좋은 위치의 왼쪽 팔꿈치로 변한다는 사실.
오,
그래서 매끄럽게 이렇게 supination을 하면서 로테이션을 잘하면서 던진다는 것.
음,
왼쪽 골반, 몸의 도움과 협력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지. 팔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이 바로 그거야.
음. 그렇군요.
팔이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던지게 되면 팔만으로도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 스윙에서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어,
왜냐하면 편안하게 툭 칠 때야 괜찮지.
네.
그럼 이러면 비거리가 잘 안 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치려고 하다 보면 팔꿈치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되게 되면 팔이 아무리 빨라도 몸이 더 빠르게 리드를 해줬기 때문에 이 왼쪽 팔꿈치는 벌어진 왼쪽 팔꿈치가 아니고 잘 모여있는, 잘 던질 수 있는 왼쪽 팔꿈치가 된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음, 음흠, 음, 그렇구나.
그래서 허리를 돌리는 타이밍과 그 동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음, 음,
기준점을 지나서 백스윙 top. 팔은 이렇게 내려오듯이 돌아 들어오잖아, 이쪽으로. 그치? 다시 기준점으로.
음,
그러면서 부채꼴 모양으로 여기까지 던질 텐데, 이 지점 정도 왔다라고 생각이 들 때
음,
이렇게, 그치?
음흠.
여기를 어떻게 한다? 적극적으로 회전하면서 체중 이동을 해준다.
회전. 아하.
물론 팔이 가볍게 이렇게 오는 동안에도 보면 하체는 어떻게 돼?
살짝, 살짝 회전하고 있어요.
리드하고 있지만 이 리드는 어떻게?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
음, 너무 급하지 않게.
무의식적으로. 그치? 그래서 그렇지. 백스윙 top 올라갔어요.
음흠,
팔이 내려오듯이 하면서 돌아 들어와서 여기까지 던질 수 있는 길을 확보하는 거야, 이렇게.
음, 음,
그러면 여기까지도 하체가 리드를 하지만 무의식적으로.
음흠,
그런데 이 정도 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힙을 회전하면서 체중 이동을 해 주어야 이 왼쪽 팔꿈치가 들어와 있는 벌어지지 않은 왼쪽 팔꿈치가 되면서 던질 수 있다는 것이지.
음,
그래서 이 정도 지점 왔다라고 생각이 들 때 팔이 왼쪽 힙을 체중 이동과 함께 적극적으로 열어주어야 더 팔을 편안하게 던질 수 있다는 것.
음,
팔 혼자에서는 팔이 시원하게 던질 수 없다는 것.
그렇군요. 음,
몸과의 긴밀한 협력 관계가 <laughs> 있어야 된다는 것.
그렇군요.
그것이 바로 핵심이에요.
음,
한번 쳐볼게. 그렇지?
확실히 막힘없이.
허리를 돌려줄 때 팔은 더 편안해진다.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은 몸통을 적극적으로 리드하는데 팔을 더 잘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몸통 스윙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팔을 더 시원하게 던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몸통 스윙이지, 팔은 가만히 놔두고 몸만 돌리는 것이 몸통 스윙이 절대 아니다.
그래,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그렇구나. 그래서 몸통에 돌리는 거에 회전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던 적이 있어. 너무 이렇게 뒤까지 회전했어.
그렇지?
감아버리는 스윙.
몸이 큰 그림을 그리는 것은 맞지만 결국에 공을 치는 것은 팔을 휘둘러서 치는 것이잖아.
음,
손으로 클럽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팔이 편안하게 휘둘러 지도록, 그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휘둘러 지도록 몸을 움직이는 것이지, 몸이 별로 팔과 관계없이 막 돌기만 하면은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음. 혼자 도는 게 아니군요. 그렇게 오해한 적이 잠깐 있어요.
오케이? 한번 쳐볼게. 그렇지?
진짜 시원하게 잘 뻗어졌어.
허리를 타이밍 맞게 잘 돌리면서 체중 이동을 했을 때 왼팔은 더 편안해지면서 팔은 더 잘 휘두를 수 있더라. 이것이 바로 오늘 레슨의 결론이다.
그렇군요.